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갑돌이 부동산TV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충남 천안시 서북구 쌍용동에 나와 있습니다. 쌍용동 나사렛대학교 바로 이제 담장 옆에 나와 있는데요. 제 뒤에 지금 보여지고 있는 1층에 카페가 자리 잡고 있는 이제 상가주택 매매 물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간단하게 현장 안내를 해드리고 이제 투자 내역서 통해서 또 이제 세부 내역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영상 놓치지 말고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건축물은 충남 천안시 서북구 쌍용동에 위치하고 있는 우리 상가주택입니다. 천안 나사렛대학교 바로 옆에 붙어있는 우리 상가주택이고요. 대지 면적은 58평입니다. 건축 면적은 35평, 그리고 건물 전체 연면적은 103평이 되겠습니다. 승강기는 설치되어 있지 않고 주차 계획은 2대 이제 허가가 되어 있고요. 건폐율은 59%, 용적률은 177% 정도 되겠고요. 우리 건축물이 위치하고 있는 용도지역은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2001년도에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어져서 사용 승인을 받았고요. 1층에 현재 근린생활시설 카페가 들어가 있고요. 2층, 3층, 그리고 옥탑 이렇게 원룸이 3개, 투베이 하나, 주인 세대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주인 세대는 소유주분께서 직접 거주를 하고 계시고요. 이제 매매 금액은 6억 7천만 원입니다. 은행 융자가 3억 원, 그리고 보증금이 2,500만 원이 들어가 있고요. 보증금과 대출을 제외하고 본 건물을 인수하는 데 필요한 실투자 금액은 3억 4,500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자는 현재 125만 원 정도, 금리 5% 사용하고 계시고요. 125만 원 정도 지출이 되고 있습니다. 전체 보증금이 2,500만 원, 그리고 월세가 275만 원 받고 계신데, 이제 대출 이자를 제외하고 현재 순수익으로 150만 원 정도 수령을 하고 계십니다. 연간 1,800만 원 되겠습니다. 현재는 주인 세대까지 직접 거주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수익률이 약 5.2% 정도 되지만 주인 세대를 월세나 전세로 전환을 하신다면 수익률은 투자금액 대비 약 8.9% 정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우리 건물이고요. 주변에 대형 마트라든지 은행, 병원, 이제 식당, 이런 생활 편의시설이 모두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상당히 지리적으로 위치적으로 상당히 좋고요. 또 나사렛대학교가 가까이에 있고 주변에 상업용 시설들이 많아서 임대 수요는 충분한 지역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수도권 1호선 전철역인 쌍용역까지도 도보로 한 10분 정도면 이동을 할 수 있는 거리에 있기 때문에 위치적으로 상당히 탁월한 그런 우리 상가주택 건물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요 앞에 보여지고 있는 써니사이드라는 브런치 카페 1층에 입점해 있는 우리 상가주택 매매 물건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상 3층 규모의 상가주택이고요. 우리 상가주택 바로 앞으로는 이렇게 2차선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여기 바로 옆이 담벼락이 천안 나사렛대학교 담벼락이 되겠고요. 담장이 되겠고요. 요 앞쪽으로는 뭐 도보, 우리 건물에서 도보 3분 정도 거리에 뭐 대형 마트, 병원, 은행, 뭐 음식점, 치과, 이제 헬스장, 이제 웬만한 거는 다 자리 잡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건물 주변에도 이렇게 뭐 음식점이나 카페, 그리고 이제 뷰티 살롱, 뭐 식당, 중국집 이런 것들이 입점해 있고요. 지금 1층 같은 경우는 현재 브런치 카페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뭐 내부는 이제 세입자가 운영을 하고 있는 거라서 저희가 별도로 촬영을 하지는 않겠습니다. 면적은 바닥 면적이 한 32평 정도 돼요. 그러니까 1층 카페 면적이 전용 면적 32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앞에 보시면 뭐 식당, 떡집, 뭐 카페, 뭐 음식점, 당구장, 뭐 웬만한 거는 다 위치해 있고요. 지금 요 바로 옆에 또 이제 소방서가 있어가지고 위급 시에 뭐 위급 상황에 금방 출동해서 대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뭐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2001년도 11월경에 신축된 우리 상가주택이고요. 지금 1층에 상가가 점포 1개, 그리고 2층에는 원룸이 2개, 투베이가 1개, 그리고 3층에는 주인 세대, 4층 옥탑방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제 건물 내부로 들어가서 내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축물 대장상에 허가상에는 주차가 두 대로 되어 있는데 지금 제가 서 있는 곳 건물 앞쪽으로 주차 허가를 받았는데 지금은 주차장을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지금 데크로 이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엘리베이터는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지 않고요. 여기는 이제 1층 화장실인데 1층 상가에서 단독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는 폐쇄를 시켜놓고 이제 내부 화장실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안에 내부는 이제 오래된 건물이다 보니까 이제 벽 마감을 그냥 시멘트에다가 이제 페인트 마감을 하셨고요. 요즘 짓는 것처럼 타일 시공은 하지 않았습니다. 타일 시공 되어 있는 것이 장단점이 있어요. 처음에는 깔끔한데 시간이 지나면 뭐 유지 보수하는데 또 추가적으로 비용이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장단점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2층이에요. 2층에 총 3개 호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측에 201호와 2호 이렇게 원룸이 2개가 되어 있고요. 그 복도 기준으로 우측으로는 원룸, 좌측으로는 two bay가 있습니다. 203호 two bay가 있는데요. 원룸 같은 경우는 보증금이 100만원, 그리고 월 임대료가 35만원 정도 받고 있고요. Two bay 같은 경우는 굉장히 넓다고 합니다. 저도 이제 안에는 못 봤는데, two bay 같은 경우는 보증금 200만원에 월 임대료 50만원씩 받고 계시다고 하고요. 자, 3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3층을 우선 이제 3층에 주인 세대가 있고 4층에 옥탑이 있는데 옥탑을 임대를 놓지 않고 별도로 사용하실 분은 여기 2층에서 3층 올라가는데 별도 출입문을 설치를 하시면 위에 이제 좀 프라이빗하게 단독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3층 우선 주인 세대를 보겠습니다. 현관 문을 열고 들어가면 안에 신발장이 굉장히 넓어요. 현관이. 신발장도 커서 이 정도면 뭐 4인 가족 충분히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현관은 이렇게 여다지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제 오래된 건물이다 보니까 인테리어 자체가 조금 오래된 느낌이 있습니다. 뭐 목재를 많이 사용해서 그런가 좀 오래된 느낌이 있기 때문에 뭐 그 부분은 필요에 따라서 매수하시는 분께서 새로 이제 리모델링을 좀 하시면 아주 깔끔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현관을 들어와서 거실로 들어오면 현관 우측으로 이렇게 아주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 지금 소파가 아주 큰 거를 놓고 사용을 하는데도 굉장히 넓고요. 여기 이제 거실 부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조금 층고도 상당히 높습니다. 뭐 한 2.5m, 2700에서 2500, 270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상당히 높고요. 옛날 집이다 보니까 문들이 굉장히 큼지막큼지막합니다. 이렇게 거실 베란다도 이렇게 아주 넓게 통베란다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한쪽으로는 거실로 되어 있고, 저쪽에는 우선 주인 세대 면적은 약 한 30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뭐 베란다라든지 이런 서비스 면적을 제외하고 30평 정도 이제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방이 3개예요. 이쪽에 안방, 그리고 이제 중간 방, 그리고 여기에 이제 뭐 사랑방. 요 가운데 방은 이제 뭐 건너방으로 제가 임의로 명칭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안방도 굉장히 넓어요. 지금 장이 6자짜리 아주 큰 이제 옷장이 설치되어 있는데도 보시면 뭐 침대 사이즈도 굉장히 큰 침대가 들어가 있는데도 여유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 채광창이 있고요. 예, 안방 내부에 침실, 이제 부부 화장실이 이렇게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타일 색상이라든지 이제 창호 색상, 뭐 이런 인테리어들이 조금 약간 이제 고풍적인 그런 이제 디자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젊으신 분들은 다소 좀 뭐 식상할 수도 있어서 좀 젊으신 분들은 좀 센스 있게 화이트 톤이나 아니면 약간 이제 청색 계열로 인테리어를 하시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 옆으로 이렇게 이제 건너방이 하나 더 있고요. 이쪽도 방이 작은 방은 아닙니다. 충분히 우리 자녀들 쓰실 수 있는 방이 되겠고, 아니면 뭐 서재로 쓸 수 있는 그런 방이 되겠습니다. 이쪽에 이제 주방, 그리고 이제 사랑방, 그리고 이제 현관 옆으로, 이쪽이 현관이니까요. 현관 옆으로 이렇게 이제 가족 욕실이, 공용 욕실이 별도로 있고요. 방 3개, 화장실 2개가 되겠죠. 아, 이쪽에 보시면 이제 사랑방 이쪽에도 뭐 옷장이 하나 들어가고 큰 책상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방이 전혀 뭐 좁은 느낌은 없고요. 주방입니다. 주방이 거실과 조금 떨어져 있어서 저는 상당히 뭐 괜찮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주방이 이렇게 한쪽에 있어서 괜찮은 것 같고, 주방은 뭐 4인 가족, 4인에서 6인 정도 가족 사용하시기에 전혀 좁지 않습니다. 이쪽에 양문형 냉장고 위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냉장고를 이제 김치 냉장고와 양문형 냉장고를 두 대를 사용하고 계심에도 전혀 좁은 느낌은 없고요. 싱크대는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상부장, 하부장, 이제 화이트톤 계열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깔끔하고요. 이쪽은 이제 다용도실 겸 뒷 베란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지금 이제 보일러실과 세탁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반대쪽으로는 제가 좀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계단이 있죠. 옥탑으로 올라가는, 옥탑방 올라가는 내부 계단이 있는데, 지금은 이 계단이 폐쇄시켰습니다. 폐쇄하시고 위에 옥탑에 이제 별도로 이제 세입자를 들여서 임대를 놓고 임대료를 받고 계십니다. 위에 원룸이 한 칸 더 있어서 옥탑에 별도로 임대를 놓고 있는데, 제가 그 옥탑 부분은 잠시 후에 올라가서 옥탑까지 촬영을 해서 영상으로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아파트 한 40평대 아파트 사이즈 나옵니다. 40평 초반대 아파트 사이즈가 되는 이제 주인 세대가 3층에 이렇게 전체 단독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자, 이제 옥탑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현재 지금 보고 계신 곳이 3층이고 한 층을 더 올라가면 이제 옥탑이 있습니다. 네, 이쪽으로 와서 이제 이쪽으로 가면 이쪽이 이제 401호 옥탑인데요. 옥탑이 밑에 원룸보다 사이즈가 훨씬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옥탑을 탐내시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또 우리 학생들, 또 젊으신 분들 로망이 이렇게 옥탑방이 또 로망이어서 옥탑방에 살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지금 옥상에 올라왔는데요. 옥상에 이렇게 보시면 요 앞에가 여기 나사렛대학교 건물입니다. 이제 나사렛대학교 학교 건물이고요. 우리 건물 앞쪽으로 이렇게 뭐 대단지 아파트들이 여러 단지가 있고, 또 이렇게 앞 건물에는 뭐 치과, 한의원, 헬스장, 뭐 학원, 스터디 카페, 미용실, 카페, 뭐 떡집, 스터디 카페, 당구장, 편의점, 당구장, 편의점 없는 게 없이 웬만하면 다 있습니다. 요 건물 바로 앞쪽에 대형 마트가 있어요. 대하마트라고 대형 마트가 있고, 거기가 이제 전에는 롯데마트가 있던 자리인데 롯데마트는 이제 빠져나가고 대형 마트가 현재 입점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옥탑방 같은 경우는 옥상을 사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뭐 옥상에서 뭐 고기를 구워 먹는다든지 아니면 뭐 파라솔 같은 걸 갖다 놓고 이제 뭐 차를 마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사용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요만큼 전체가 옥탑방이기 때문에 뭐 세입자들이 굉장히 좋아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 매물 여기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